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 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이 플로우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플로우 코인도 어느새 계속해서 여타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지속적인 우상향 흐름을 끌고 가다가 거래가 조금씩 이제 실리기 시작했죠. 아직까지는 사실 플로우가 조금 강하게 상승으로 치고 나가는 흐름이 나오진 않았지만은 일단 거의 일주일이 넘는 기간 동안 거의 열흘 기간 동안 이러한 윗꼬리를 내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플로우의 경우는 우리가 일단 올라가는 건 매일 올라가는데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우리가 제대로 된 어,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온 건지 어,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 하셔가지고요. 오늘은 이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좀 상세하게 짚어드리면서, 또한 플로코인이 우 지금 올라가고 있는 어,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레이어 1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 의 코인들이 있습니다. 플로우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아이콘이라든지 혹은 뭐 최근에 올라갔던 앱토스 여러가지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플로우도 마찬가지로 레이어원 이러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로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플로우 같은 이런 후발 코인들이 어 레이어원 어 후발주로 크게 올라가고 있다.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플로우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좀, 좀 저평가 국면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1800원이라는 올해 최고점 라인에서 여전히 반토막이나 있죠? 어, 그만큼 최근 상승장 흐름에서도 아직까지 크게 목표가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올라갈 폭이 많이 남았다라는 거겠고요. 다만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플로우가 그래도 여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 추세적인 부분으로 올라가는 코인입니다 한마디로 추세를 타야 제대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코인인데 어, 그마만큼 플로우가 하루 만에 20% 30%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은 상대적으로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요 조금 내가 여유있게 코인을 들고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적합한 어, 그러한 매매가 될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지금도 이 플로우 코인이 어떠한 호재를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어, 추후에 어떠한 호재 나오게 되면은 같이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면서 내용 전달 드릴 거니까요. 그렇죠. 플로코인 지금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만큼 시가총액도 거의 1조 원에 달할 만큼 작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요. 플로코인 아무래도 좀 움직이게 됐을 때 추세 잡고 올라갔을 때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신규 매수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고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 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 모두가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 010-7528-1326입니다. 위 번호로 여러분들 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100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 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이 최신 대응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대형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대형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2의 솔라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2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4배. 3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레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 자 이건 솔레코인의 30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600원까지 거의 62%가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62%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48시간 만에 거의 62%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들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자 적어도 1년 중에 1년 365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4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제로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으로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타점 하나하나 잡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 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970만 원대 매수를 해 가지고 거의 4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 가셨고요. 또한 분은 150만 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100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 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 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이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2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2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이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 타점 잡아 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공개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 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수 있다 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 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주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